오늘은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한 때가 많이 있지만 제일 힘들 때가 선을 악으로 갚는 경우입니다. 크리스천으로 함께 눈물 흘려주고 진심으로 도와주었는데 오히려 거짓으로 헐뜯고 나의 불행을 기뻐하는 자들을 만날 때입니다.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도 이런 경우를 만나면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심하게 요동칩니다. 그들은 까닭 없이 또 이유 없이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소리칩니다. 까닭 없이 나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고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능글맞게 눈짓으로 나를 야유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은 거짓말로 나를 헐뜯고 괴롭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다정하게 말하는 법이 없으며 말없이 조용하게 살아가는 자를 거짓말로 헐뜯고 괴롭힙니다. 그들은 나를 향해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고 말합니다. 이제 시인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는 의롭고 공정하신 분입니다. 나의 무죄를 선언해 주시고 내 원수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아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었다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저를 삼켜버렸다 하지 못하게 하소서. 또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당황하게 하시고 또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소리칩니다. 나의 고통을 보고 기뻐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고 당황하게 하시며 내 앞에서 교만을 피우는 자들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인은 하나님과 딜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주의 의를 선포하며 하루 종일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늘 선을 베풀기만 하고 늘 참고 희생만 하고 살았는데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의 심정이 절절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그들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해달라고까지 노래합니다. 마지막에는 그렇게 해주면 주의 의를 선포하고 주를 찬양하겠다고 하나님을 협박하기도 합니다. 믿음 생활을 하다가 누구나 꼭 만나게 되는 큰 산이며 누구나 한 번은 거쳐야 하는 큰 함정입니다. 그런데 달리 생각해보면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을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것은 늘 내 안에 그 선함에 대한 교만이 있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 눈에 그 교만이 얄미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선행이 하나님 뜻에 따른 것이 아니라 결국 나의 의로, 나의 열심으로 그렇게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동안 해준 게 얼만데 나한테 이렇게 하다니 라고 생각하는 거지요. 모든 선행을 오직 나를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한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인정받고 보상받으려는 생각을 버려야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이런 고통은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을 내 열심으로 한 것인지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한 것인지를 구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또 이런 순간에조차 그들을 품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진짜 신앙 같습니다. 배우자나 동료나 친구에게 조금 잘해주고 조금 용서하고는 그 보상을 바라다 보면 꼭 이런 경우를 만납니다. 상대의 반응에 철저히 눈 감고 오로지 나를 통해 하나님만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